최고의 밴드를 가리는 우주 최강 밴드가 시작됩니다. 엄격한 예선을 통과한 팀만이 본선에 오를 수가 있죠. 그럼 1차 예선 첫 번째 팀입니다. 밴드 K! 통과.
노력의 결과 K는 1차 예선을 가볍게 통과했어. 그리고 2차 예선. 하지만 이번엔 실력이 출중한 팀들을 상대했지. 만만치가 않았어.
엄격한 예선을 통과한 10개의 팀이 참가한 2차 예선. 더욱더 치열해진 우주 최강 밴드 바로 시작합니다.
K! 넌 할 수 있어! 그녀의 응원을 받으며 2차 예선이 시작됐어!
어디쯤 온 걸까? 어디로 가고 있을까? 내 마음 벌써 그곳에 있는데 그곳에 이 넓은 하늘 위에 올라 난 아직도 꿈을 꾸네. 이 길의 끝이 없다 해도 난 지금도 달려가네. 누군가 이 길이 아니라 해도 지치고 무너져도 그래 아무것도 없을지 몰라. 모든 게 사라져도 그럴 땐 난 기억해.
사랑해요 밴드 K.
처음.
노래가 절정에 다다른 순간 악단 X의 계략으로 전기가 나가게 돼.
이렇게 쉽게 끝낼 순 없는 거야. 나 진짜야.
이제 모든 사람들의 시선은 K를 향했어. K의 트라우마는 심해지기 시작했고 사람들은 끝났다고 생각했지. 하지만 K는 조용히 눈을 감고 떠올렸어. 노래 부르는 오직 그 순간만을.
다 지나갈 거야. 노래를 부르다 보면 너를 봤던 그 순간 설레었던 마음 눈을 뗄 수 없었어. 나 다
순간 기적이 일어났어!
처음 너를 봤던 그 순간 설레었던 마음 눈을 뗄 수 없었어. 난 다시 너를 볼 수 있다면 말할 거야. 언젠간 내일이 다 찬란했다고. 내일이 다 찬란했다고.
이제 K에겐 대망의 본선 무대만이 남았어. 하지만 K는 마냥 즐겁지만은 않았지. 사람들은 환호했지만 K의 손은 여전히 떨리고 있었고 저 멀리 불길한 미래를 암시하듯 시꺼먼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었어. K는 나지막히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
또 내일을 이겨내야 하는 건가?